부산, 대구 살기 좋고 신축 아파트도 많은데 삼십칠 주 팔십이 주 하락, 왜 이렇게 하락만 하는 것일까요? 그 근본 문제는 무엇일까요? 안녕하세요. 부동산 강사현입니다. 만일 지방에 계시고 거주하신 분들이라면 지금의 서울 중심의 부동산 상승 시장을 어떻게 바라보실까요? 왜 이렇게 서울만 오르는 거야? 짜증난다. 아니면 서울이 오른다면 부산, 대구, 광주 집을 팔아서 서울에 투자할까? 아마도 만감이 교차하시고 다양한 생각이 떠오르실 겁니다. 연일 서울 부동산 가격은 올라서 한국부동산원에 따르면 이십 주 연속 상승을 하고 있고, 부산의 부동산 가격은 이천이십이 년 유월부터 삼십칠 주 연속 하락, 대구는 더해서 팔십이 주 연속 하락하고 있다고 합니다. 유독 남들 잘 되는 곳에 시기 질투가 많은 대한민국에서 솔직히 이렇게 안 오르는 부동산을 갖고 있는 분들은 애가 타실 겁니다. 자, 그렇다면 서울 부동산은 상승 랠리를 달리는데 지방 부동산은 언제쯤 오를 수 있을까요? 부산이라 하더라도 해운대구, 동래구, 수영구 등은 매우 살기 우수하고 신축 아파트들도 많습니다. 대구 범어동 지역 역시 살기에 매우 우수한 지역이고요. 지방 부동산 시장은 이천십육 년에서 이천이십일 년 사이 많이 올라주었습니다. 부산의 대표적인 재건축 단지인 해운대 대우마리나 일 차 아파트 삼십일 평형의 가격을 살펴보면 이천십육 년 오억 원대였던 것이 이천이십일 년 십사억 원을 기록한 후 지금까지 가격 회복 기미가 보이지 않고 있고, 대구에서도 학군이 좋다고 하는 범어동에 위치한 범어 에스케이뷰 가격을 살펴보면 이천십육 년에는 삼십사 평형이 육억 원 선이었는데 이천이십일 년에는 십삼억 원을 기록한 후 계속 가격이 하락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과거 문재인 정부가 취득세 중과와 단기 양도세 중과를 도입한 것의 역효과이고 가격 변동이 정확히 일치합니다. 지난 문재인 정부는 이천이십 년 칠월 십일 부동산 대책에서 시장 급등을 막고자 다주택자와 법인에 대한 취득세 중과세율을 도입했습니다. 기존에는 매수 금액에 따라 일에서 삼 퍼센트의 취득세가 부과되었는데 조정 대상 지역 내 이 주택자는 팔 퍼센트, 비규제 지역이라 해도 삼 주택 이상이면 취득세 십이 퍼센트를 부과하였고 아직도 이것은 유지되고 있습니다. 단기 양도세도 현재 일 년 이내 매도 시 칠십칠 퍼센트의 세금, 이 년 이내 매도 시 육십육 퍼센트의 세금을 중과하는 것이 여전히 유지되고 있습니다. 정확히 이 세율을 높인 이후 지방 부동산 시장은 붕괴되었고 지금 현재 서울 부동산 시장이 이렇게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방 부동산은 온기의 흐름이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즉 거래의 유연성 상실입니다. 취득세, 양도세, 종부세 등에서 무거운 세금이 있다 보니 자연스레 한 개의 부동산을 보유하게 되고 심지어 새로운 정부 들어 고가의 한 개 주택을 보유하는 것도 부담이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있어 지방이 아무리 살기 좋은 곳이어도 서울을 놔두고 지방에 손을 댈 수 없는 이유입니다. 그렇다고 단시간 내에 대한민국에서 서울이 가진 기능을 대구나 부산이 대체할 수도 없는 것이고요.
그렇다면 답은 간단합니다. 취득세 중과 양도세 중과를 내려서 지방 부동산 거래를 활성화시키던가 아니면 아니면 음, 음, 무슨 말을 하겠습니까? 뉴스를 보니 서울 부동산은 이제 지방분들이 더 많이 산다고 하더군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로 취득세, 양도세 내리는데 힘을 모아보죠. 감사합니다.